경재야, 여기 어디야?
인사 안 해?
안녕하세요 여러분, <laughs> 금쪽입니다.
안녕하세요, 쌈재입니다.
경재야, 오늘 우리 어디가?
오늘은 우리 큰 잼민이가 오리고기 먹자 해서 팔공산.
팔공산.
네.
팔공산 여기 장작구이, 상호가 장작구이인데요. 이 집이 굉장히 유명해요. 대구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오는 곳이고, 여기가 오리랑 뭐 통삼겹, 등갈비, 양념목살까지 다 있기 때문에 오늘 여기 지금 도착을 했고요. 여기 지금 주소가 어떻게 돼?
근데 대구 동구 서촌로 82 1층.
맞아. 잘하네. <laughs> 바로 여기입니다. 엄청 넓죠? 와, 여기 엄청 넓습니다. 주차 공간도 널널히 하고요. 진짜 안에도 내부도 엄청 넓어요.
저 장작인가?
짠! 팔공산 장작구이입니다. 여기 아우, 예전에 몇 번 왔었는데 여기 대구 분들한테 인기 굉장히 좋아요. 또 팔공산에 있다 보니까 공기도 좋고 그렇다 보니까 오늘 재민이 또 오리 먹고 싶어 하니까 들어가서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엄청 넓습니다. 여기 이거 보이십니까? 장작입니다. 장작 엄청나죠? 장작도 여기는 이제 식사하시고 잠깐 티타임 즐길 수 있는 곳이에요. 매주 화요일은 정기 휴무입니다. 참고하세요. 들어가자, 쌈녀야. 들어가자. 들어가기 전에 형님, 누님, 동생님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제발 들어가자. 팔공산 장작구이 운영시간은 11시 30분부터 22시 30분까지입니다. 주문 마감은 21시까지 참고하세요. 내부는 엄청 큽니다. 우와, 엄청 크죠. 분위기도 어우, 분위기 장난 아니죠. 통나무 쫙 돼가지고. <laughs> 안녕하세요. 저희 세 명이에요. 네. 네, 감사합니다. 엄청 큽니다. 와, 또. 추억의 게임 테트리스, 보글보글까지 다 있네요.
갤러그인가 저거 뭐지?
애들 놀 수 있게끔 이렇게 되어 있네요.
오, 고구마도 여기서 다 구워가지고 주시고. 셀프입니다. 처음에만 주시고 다음에 셀프. 상추, 고추, 장아찌. 야, 요거 별미 알겠습니까? 양파, 백김치, 마늘에 쌈장까지. 삼겹살 장작구이, 오리 장작구이, 오, 자축수 온면 무료입니다. 등갈비 장작구이도 이렇게 있고요. 오리탕도 있습니다. 양념목살 장작구이. 굽는입니다. 참고하세요. 불 들어왔고요. 불 안에 보시면 이렇게 감자, 고구마 이렇게 넣어주세요. 좋아. 아, 오리 훈제 나왔습니다. 때깔 곱다 고와. 이야, 말무리. 네, 해야지. <laughs> 어우, 냄새 좋다. 생으로 했으면 좀 더 좋았을 건데 여기 생이 없어가지고 조금 아쉽지. 아, 맛있겠다. 오, 오, 오. 아, 다 익었습니다.
<laughs> 이렇게 안 해도 되거든.
안 해도 돼? 아, 그래도 잘 나오라고. 나오나?
잘 나와.
좋았어. 맹걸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향 너무 좋다. 쫀득쫀득해요. 아, 요 양념장 요게 또 맛깔스럽지. 아, 맛있습니다. 쫀득쫀득하게 괜찮네. 요 소스가 우리 염통꼬지 먹을 때 뭔가 달콤한 소스 그런 맛이에요. 그럼 좀 거기에 물을 좀 섞어서 좀 묽게 한 거. 이게 훈제를 해놓은 걸 가지고 와서 썰어서 주시는 게 아니라 생오리를 여기서 직접 훈제를 하세요. 그래서 썰어서 갖다 줘서 이제 2차로 구워 드시면 되는 건데, 기존에 생각하시는 그런 훈제오리하고는 완전 다릅니다. 맛이. 맛있어요, 지금. 나는 이 <laughs> 양념이 너무 마음에 든다. 달달하이. 딱 내 스타일이네.
역시 쌈녀는 또 오늘도 막걸리를 하나 시키네.
불로는 섞어야지 맛있어. 짠.
짠!
아빠랑
아, 또 지민이 장만 안 가져왔네.
마음에 들어.
달달하게 매콤하게, 매콤해서 그런가.
고추.
고추, 와. 오.
고기 너무 조그만한가?
고기를 많이 넣어야 되는데. 쌈녀답네. 한 쌈 푸근하게 쌌습니다.
짠.
짠!
아, 뜨거. 아, 뜨거.
완전 정반대죠, 쌈녀하고 지민이는. 우리 큰지민이는 상추는 조금, 고기는 많이, 야채는 거의 안 들어가죠, 쌈에. 요게 쌈의 정석이죠. <laughs>
고추 한 개네.
아, 잘 먹는다. 요 마늘 장아찌, 요거 진짜 맛있습니다. 달달하면서 짭조름하면서 많이 맵지도 않고. 잔치국수 무료로 주는 잔치국수. 그냥
시원한 국물 맛 아니야?
시원한 그냥 국물 맛인데 요건 썼어. 자, 준비된 사수로부터 쏘세요. 다. 고기는 조심하게 올리네. 아이고, 나도 오랜만에 쌈 싸보자. 원래 쌈 잘 안 싸는데 이제 와서 싸봐야지 또. 마늘도 하나 넣고, 아, 이거 한 쌈 해보자. 고구마. 네, 반판 추가합니다.
반판도 많다.
응? 반판도 맞나 보다.
반판도 많아.
푸짐합니다. 소스는 역시 이빠이 찍어 먹어야죠. <laughs> 딱 내 스타일. 현재민이 2차전입니다. 된치의 공깃밥. 아, 진짜 많이 먹네. 된치 한번 먹어볼게요. 된치는 그래도 맛있네.
오, 잡곡밥이야.
잡곡밥이네.
먹어, 얼른.
밥을.
국수 먹고 밥 먹고 고기 먹고 대단하다.
무서운 거 알지?
<laughs> 아, 무섭다 진짜. 밥 받는 거 보니까. 오, <laughs> 밥에 <laughs> 양념 좀 묻히가 딱 올려가지고 열에 맛있지.
너무 달아.
마지막 탈탈탈탈. 벌써 후식 타임이가.
와.
고구마. 와.
그냥 고추장게장.
오늘도 이렇게 80 장작구이 팔공산에 와서 오리 훈제고기 한 마리 반. 정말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훈제를 기존에 뭐 기성품을 가져와서 하시는 게 아니고 직접 훈제를 하시다 보니까 맛이 훨씬 더 좋고 느끼한 것도 없고 정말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그럼 다음에 봐요. 안녕. 뿅.